납품했다가 한 달 만에 다시 재장착하는 카니발 파커 아, 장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흡기관 후에 흡기관 후에 세 개, blow-by 호스 하나, 인터쿨러 아, 나가는 쪽에 하나, 나가는 쪽에 두 개, 아, 킹패드라고 이게 흡, 흡기관 후에 아, 양면 테이프로 해서 부착할 수 있게 제작된 겁니다. 네, 부착을 시작, 시작하겠습니다. 잠, 잠깐만 잡아주세요. 잡아주세요.
예.
예, 고무라 탄력성이 있어갖고 가운데서 한 번만 잡아주면 됩니다.
아, 장착이 간편해졌네요.
예, 저번 거보다는 구 버전보다 신 버전이 지금 훨씬 쉬워져 갖고 택배로 받아서 보내주신 사진 보시고 바로 부착하시면 됩니다.
전에 거보다 훨씬 더 크고 고무라도 부드러워진 것 같기도 하고.
예, 부드러워졌고 내구성도 훨씬 더 좋았습니다.
예.
플라스틱보다는 깨질 염려도 없고, 전에 구 버전은 땅에 떨어진다 그러면 깨질 염려도 있었고,
예, 좀 그 뗄 때 조금 그 잘못되면은 깨지고 그랬는데,
예, 양면 테이프를 양쪽에 띠, 띠, 띠신 다음에,
요 네모난 거 요거는 새로 개발하신 거네요.
예, 요것이 아주 효과가 좋아갖고 넓으면서 잡아주기 때문에 효과가 상당히 좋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단단하게 붙여주시면은 절대 떨어질 염려가 없어요.
아주 간단하네요. 이거 편리하고.
예. 이제 인터쿨러 이제 들어간 쪽에 두 개 달아보겠습니다.
네.
도저히 안 되셨, 안 되겠는가 보죠? 다시 반품했다가 다시 재장착하시고.
예, 예.
<laughs>
다시 떼고 하다 보니까 차 출력도 확 떨어지고 차 힘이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매연도 많이 다시 나오고.
아마 더 많은 걸 느끼실 거예요. 저번에 구 버전보다는 새롭게 개발된 거는 힘도 좋아지고 출력도 세지고. 이번엔 저번과 다르게 냉각수에다 하나 부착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 예.
이게 냉각수를 이온화 시켜 갖고서 완전 연소하는데 큰 도움을 주거든요. 냉각수가 이건가? 아, 이게 냉각수가 이쪽일 거구나. 착각을 했네요.
그쵸.
떼고 나서 바로, 바로는 불편한 거 못 느끼시죠? 한 이, 삼 주 지나니까 좀 불편하시던가요?
예, 예.
그래도 그 효능이 살아있어 갖고
이거 장착하기 전에는 급가속을 하거나 했을 때는 매연이 새카맣게 나와서 뒷차가 앞이 안 보일 정도였는데, 예, 예.
뒷차가 없죠. <laughs> 무서워 다 도망가니까.
이거 장착하고 나서는 그런 현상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그게 킹파워만의 장점입니다. 자, 이제 시동 한번 걸어 보시겠어요? 알피엠이 얼마 어떻게 변하는지, 물론 이제 재장착하는 거지만은 앞으로 좀 땡, 살짝 당긴 다음에, 예, 됐습니다. 알피엠을 한번 방방 거려 보세요. 어떻게 바로 반응이 오나요?
예, 아, 알피엠 올라가는 게 그냥 바로 쫙 올라가더라고요.
악셀레다를? 쫙 틀리죠?
예.
핸들도 한번 돌려보세요.
예.
많이 부드러웠죠?
예, 예. 아, 자, 이거 전에도 장착했을 때 중립이나 드라이브에 놓으면은 핸들 떨림이 심했는데 요거 한 이후로는 핸들 떨림이 거의 없습니다.
그, 그 브레이크도 바로바로 반응이 오죠? 바로바로 먹죠?
예, 예, 예.
밀리지도 않고.
예.
예, 방방거려 보세요. 한번 매연 한번 다시 한번 체크해 볼게요. 예, 매연이 많이 줄었는데, 예, 매연이 많이 줄었네요. 지금 나오는 거는 아직 노폐물이 다 빠지지 않았고, 슬러지라든가 노폐물이 그래서 나오는 거니까 운전하면 할수록, 운행하면 할수록 아마 이제 거의 다, 다 빠져나갈 거예요.
예.
한번 매연 한번 체크해 보시겠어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예, 예.
어때요? 많이 줄었나요?
예, 많이 줄었고, 이거 시동 켜놓으면은 밑 바닥, 도로 아스팔트 바닥이 시커매지는데 지금은 그런 현상이 많이 거의 없습니다. 조금 그렇고.
냄새도 거의 없, 없네. 한번 냄새 맡아보세요. 매연 안 나오도 냄새가 지독한 경우가 많은데,
예, 그러네요. 냄새도 많이 없어졌네요.
예, 그럼 다시 주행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그 주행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뒤로 후진하셨다가 한번 가보시죠.
예.
출발이 어떻게 부드럽게 나오나요?
예, 이거 뭐 운전하는 사람만 느낄 수 있는 부분이라 참 얘기하기 애매한데, 예, 꼭 이거 장착해서 직접, 예, 해봐야 이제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이거.
장착을 해봐야만 알겠죠, 뭐. <laughs> 아무리 말로 설명을 해도. 엔진 소리도 많이 줄었네요.
예, 벌써 이 언덕 올라가는 게 힘이 쫙 틀려요.
예? 이 차가 원래 엔진 소리가 좀 심한 차인데 아까보다 많이 줄었네, 소리가.
이천일 년식이라 엄청 오래됐죠, 이게.
어디 재장착하니까 뭐지 훨씬 낫나 이제? <laughs> 얼마나 불편하셨으면 다시 재장착을 하시고. <laughs>
이게 해본 사람만이 느끼는 건데 확실히 해봐야 됩니다, 이거. 지금 운전도 벌써 차가 힘이 확 좋아지는 게 느껴져요.
아마 탄력 주행도 아마 많이 늘어날 겁니다. 이게 이거 킹파워 장점이 그래서 탄력 주행이 늘어나니까 그거로 인해서 연비도 절감이 되는 거라, 보통 브레이크를 밟고서 하게 되면 차들이 보통 많이 밀리는데 킹파워를 달게 되면은 바로 반응이 와갖고서 밀리질 않아요.
예.
브레이크도. 예. 계속 직진하시면 돼요. 일단 출발이 달기 전하고 단 후하고 어떻게 차이가 나나요?
출발이 일단 부드럽죠. 부드럽고 차가 힘이 좀 느껴지고.
바-, 출발이 빠르, 빠르게 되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알피엠이 바로바로 반응을 하니까 악셀에도 그렇고
예. 예. 이게 없을 때는 출발도 좀 늦어지는 것 같고, 예, 엑셀을 밟아도, 예, 바-, 반응이 안 오는데 이거는 바로바로 지금,
바로바로 반응을 안 하니까 그 킥, 그 kickdown 현상이 없어져요. kickdown 현상이란 게 오토에서
예.
악셀에다 밟으면 바로 출발하는 게 아니고 저단으로 갔다가 튀어나가기 때문에 바로 출발은 못 하거든요.
예.
근데 이거 킹파워를 달게 되면은 kickdown 현상 없어져 갖고 바로 반응이 와서 바로 출발하니까 다른 차보다 더 빠르게 되죠, 출발이. 진짜 빠르네요. <laughs> 승용차보다도.
예.
<laughs> 언덕 치고 나가는 게 틀리죠?
이게, 어, 예, 언덕길 올라갈 때 벌써 차이가 확 느껴집니다, 이게.
예. 창문을 닫으시고 에어컨 한번, 에어컨을 켜보세요. 에어컨도 뭐 힘, 힘도 전혀 딸리지도 않고 큰 차이가 없을 거예요. 에어컨 트나 안 트나 힘 자체도.
쭉 가시다가 악셀을 띄워보세요. 그럼 보통 악셀을 띄면은 속도가 감속이 되고 뒤로 당기는데, 이거 반대로 뒤에서 미는 것처럼 앞으로 툭 튀어나가거든요. 그, 그 상태가 계속 유지가 되고, 그래서 그 연비가 많이 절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좀 속도가 줄으면 또 악셀도 밟고.
아, 다시 장착한 이유가 뭐 차, 차 출력 힘도 좋아지지만 연비 문제 때문이라도 다시 하게 됐습니다. 이거. 연비가 알게 모르게 많이 좋아지더라고요, 이게.
보통 뭐 한 오, 육 개월만 연비 절감만 하셔도 예, 가성비로 나올 겁니다, 아마. 부착하는 비용은. 이럴 때 언덕에서는 악셀을 놓고 탄력 주행만 하시고,
예, 지금 예, 탄력 주행하고 있습니다.
이게 엄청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악셀을 밟았다 뗐다를 잘 활용을 하시면은 뭐 어떤 사람은 뭐 칠십 퍼센트까지 연비가 절감이 된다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물론 차 잘 나간다고 해서 악셀에도 계속 밟아대고 그러면 연비는 절감이 안 되고, 그렇죠. 어떤 분은 차 잘 나간다고 출발도 막 그냥 딴 차보다 더 빨리 나가려고 악셀에다 밟고 뭐 그러다 보니까 <laughs> 그 연비하고 전혀 안 되죠, 도움이.
그런 분은 과속 난폭 운전이 되니까 아니고, 정상적으로 운전하시게 되면은 실제로 연비가 줄고 차 힘이 좋아지는 거를 보통이면 느낄 수 있습니다, 이거.
예. 왜냐면 적은 힘을 갖고서도 큰 힘, 크게 힘이 나니까 연비는 절감이 될 수밖에 없겠죠, 뭐.
네. 그 차가 오래돼 갖고 힘이 많이 딸렸는데 이거 장착한 이후로는 뭐 언덕길이나 일반 주행에서도 딸리는 게 전혀 완전히 사라졌으니까.
그래서 아마 다른 분보다 더 많이 느끼시겠네요.
네, 차가 워낙 오래되고 했으니까.
어? 장착을 하셨다가 떼었다가 다시 재장착을 했으니까 <laughs> 어? 오죽 답답하셨으면 다시 재, 재장착하러 오셨겠어요?
이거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엄청 그 피부로 많이 느꼈기 때문에 다시 하게 됐습니다, 이거. 직접,
체험을 해보셔야 이제 그 아시겠죠.
예, 그래야 이게 뭐, 뭐 몸으로 느껴야 되는 부분들이라.
예.
매연은 뭐 백 퍼센트 완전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급가속이나 이런 거 했을 때 뒤에 보면은 처음에는 몰랐었는데 이게 디젤 차라 뒤를 자꾸 보니까 완전히 시커먼 매연이 나와서 뒷차가 안 보였는데 이거 장착한 이후로는 그게 그런 현상이 완전히 사라졌어요.
그래서 아, 이게 매연이 정말 감소하는 효과가 있구나 걸 느꼈고, 그 외적으로 차 출력이나 힘이 좋아지고 연비도 개선되고 하니까 이거는 국가적으로 승인을 해서 이거 뭔가 획기적인 조치를 취해야 되는 물질입니다.
그렇죠. 연수로 따지지 말고 매연 나오는 양에 따라서 그걸 책정을 해야 되는데, 그냥 연수에 의해서 너는 나이가 먹었으니까 당연히 나올 거라고 예측을 해서 어?
네.
서울 출입 같은 거 막고 그러면은 디젤차로 인해서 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얼마나 많은 영향을 주겠어요.
네.
그 생계가 달린 문제라 다른 부수적인 대책을 세워야 되지 않을까 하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걸 개발하셨으니까 뭐 그런 부분도 많이 염두에 두셨겠죠. 네. 근데 확실히 일반 다른 부분의 어떤 매연 저감 장치하고는 전혀 틀린 부, 틀린, 틀린 거로 느껴져 갖고, 전에도 뭐 그런 부분 몇 개 해봤지만 그게 글쎄 뭐 처음에만 잠깐 효과가 있었고 그, 그 이후로는 없었는데 이거는 그, 그런 거하고는 전혀, 예, 틀리고 효과는, 효과도 확실히 좋고,
순간이죠, 거의. 예. 거의 반영구적이니까 차를 교체하더라도 떼었다가 다시 부착을, 예, 부착을 하면 되니까 가성비가 많이 떨어져.
예, 예, 반영구적이고, 예. 지금도 언덕길 올라가는데 차가 막힘이 없어요.
소형차가 다 떨어지네.
예. 보통 이 정도 언덕이면 이 단으로 바꾸는데 지금 드라이버로 계속 가, 가고 있어요.
아, 진짜 그러구나.
예.
진짜 힘 딸리면 이 단으로 바꾸겠네.
예.
이제 바꿀 일은 없겠네요, 이 단으로. 그죠?
예.
웬만한 언덕길 다 그냥 가니까.
예.
특히 뭐 탄력 주행을 잘 이용하시면은 아마 차 연비에 엄청난 도움을 받으실 거예요. 제 차가 큐엠쓰리인데 큐엠쓰리 같은 원래 연비가 좋긴 하지만은 더 연비가 좋아져갖고 제가 저번에 트림 연비는 좀 잘 체크가 안 돼갖고서 기름 넣는 양이랑 키로수랑 비교를 해보면은 뭐 그냥 기본적으로 한 삼만 원만 넣어도 오백칠십 킬로미터, 오백팔십 킬로미터를 뛰게, 뛰게 되더라고요.
어, 엄청 많이 가네요.
그래서 야, 이거 큐엠쓰리는 진짜 <laughs> 냄새만 맡아도 진짜 가겠구나. 그래서 진짜 많이 도움을 받고 있거든, 연비로요.
그리고 아까 실험을 해봤지만 이 디젤 차가 매연이 심하면은 냄새가 역겨워서 옆에 있지를 못하는데 냄새도 아까 거의 안 났습니다.
저만 더 속에 있는 게 완전히 빠져나가면 아마 달콤한 냄새가 날 거야, 아마 <laughs> 마오라에서.
과연 그게 가능할지 이, 이, 의문이 생기는데 한번 기대해봐야겠네요.
이제 속에 있는 그 엔진 속에 있는 슬러지라든지 그런 게 다 빠져나가면은 엔진도 점점 좋아지고 사용하면 할수록 사용하면 할수록 뭐 노, 노화가 되는 게 아니고 더 좋아지니까
어, 지금 영장산 터널 그 아래쪽 언덕길을 쭉 올라왔는데 힘도 안 딸리고 크게 오히려 더, 예, 예, 자연스럽게 올라왔어요.
전혀 무리가 없게 올라오죠. 에어컨도 지금 에어컨도 틀었고,
예, 예. 에어컨 삼 단 틀었습니다.
예.
아까.
이게 차를 바꾼다고 해서 이렇게 좋아지진 않을 것 같은데,
그렇죠. 아무리 뭐 지금 그 환경부에서 그 정한 등급이 새 차 나와도 디젤차는 삼 등급인데 이, 이 부분을 장착을 하고 운행을 하다 보면은 아마 새로운 혁신이 생기지 않을까.
일단 뭐 모든 등급이 미세먼지 이거 매연 때문에 좀 하고 있는 건데, 매연이 안 나온다면은 새로운 정책을 뭐 세워서라도 경유차도 운행을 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요즘에 경유차로 인해서 생기가 달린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더더욱 제가 더 이걸 개발을 더 힘차게 <laughs> 했을지도 모르죠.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죠. 이거는 생각해보니까 자동차뿐만 아니라 뭐 디젤 연료를 쓰는 모든 엔진 기관에는 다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내, 내 엔진은 다 포함이 돼요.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뭐 하다못해 오토바이라든지 그냥 배라든지, 오토바이는 세 개만 달면은 거의 뭐 그냥 막된 표현으로 날아다닌다고 해야 되나, 그 정도까지 출력이 생기는데, 다음에는 오토바이 차량한 걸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